사람이 만드는 시간과 역사는 스스로 느끼는 최고의 가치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엮여서 만들어내는 시간과 역사는 때로는 역사의 흐름을 바꾸기도 하고 때로는 시대 정신을 만들기도 합니다. 대구 경북에서 진보적 가치의 중요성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20% 언저리의 소수이며 지역 정서에 쉽게 융합되지 못하는 사람들이지만 지역 구성원의 20%나 되는 결코 작지 않은 지역의 한 축을 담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왜 소수를 자처하며 진보적 가치를 버리지 못하는지, 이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살아왔으며 현재를 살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의외로 주변에 많지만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면 자주 만나기도 힘든 대면대면한 관계의 어색함은 역사의 흐름을 바꾸고 시대 정신을 만드는데 방해 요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를 통해 같이 기뻐하고 같이 슬퍼하는 공명이 시작된다면 딱딱함과 완고함으로 대표되는 지역 정서도 조금은 유연해지리라 기대합니다. 팀 사람과 사람이 만드는 미친 개미들의 세상 이야기, 평범함 속에서 특별함을 느껴주십시오.
2023년 2월입니다. 1월에 세웠던 계획이 잘 실행되고 있는지 확인 가능한 시간이기도 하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작심삼일이 상식이겠지만 이런 경우에는 상식이 아니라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을 붙잡는 추위가 아무리 우리를 힘들게 하더라도 처음 세웠던 계획 약해지지 말고 꿋꿋하게 지켜나가는 2월이 되셨으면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람과 사람의 진행을 맡은 장은주.
성기수입니다.
저희는 대구 경북에서 진보적 가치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궤적과 인생의 지혜를 들어보는 인터뷰를 진행합니다. 사람마다 생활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생활하면서 불편하지 않을 권리를 뜻하는 생활권도 있지만 활동 반경을 뜻하는 생활권도 있습니다. 오늘 만나볼 분은 후자의 의미로서 아마도 저희가 인터뷰를 했거나 앞으로 할 모든 분들 중에 가장 먼 곳에서 생활을 영위하는 분이 아닐까 합니다. 현재 키르기스탄에서 농업으로 K농업으로 가치를 전파하고 계신 김철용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분이 일정상 구정이 지나면 다시 키르기즈로 돌아가야 한다고 하셔서 촬영은 1월 중순에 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들어오시는데 엄청난 분이 들어오신다는 걸 제가 한눈에 딱 알아봤습니다. <laughs> 네, 먼저 우리 사람과 사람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살람 알리쿰. 이거 키르기스탄 인사말이고요. 김철용이라고 합니다. 키르기스탄에서 농부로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키르기스탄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혹시 어디 들어있나요? 저희가 스탄, 스탄 이런 단어들은 엄청 많이 들어봤는데 정확하게 키르기스탄이 어디에 붙어 있고 뭐 또 인구는 어느 정도 되는지 간단하게 국가 소개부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스탄이라는 나라는 땅이란 뜻이에요. 그 이슬람 국가들이고 중앙아시아에 있는 국가들인데, 그럼 중앙아시아는 도대체 어디에 있냐?
아,
그 중국은 잘 아시죠?
네.
중국 서쪽부터 저기 카스피해까지 이제 유럽으로 이어지는 그 중간까지를 중앙아시아라고 합니다. 제가 있는 키르기스탄이라는 곳은 이제 중국 서쪽에 국경을 하고 있고, 북쪽으로는 카자흐스탄, 서쪽, 남쪽으로는 우즈베키스탄, 아프가니스탄, 그 사이에 있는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중앙아시아에서 또 중앙에 있는 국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인구는 한 630만 정도 되는데, 땅 크기는 한국의 한반도쯤 됩니다. 그래서
아,
음,
땅은 넓은데 인구는 작은 나라. 그래서 좀 널찍널찍한 나라죠.
아니, 스탄이라는 뜻이 땅이라는 뜻. 네.
예, 영어로 하면 뭐 랜드라는 정도 표현할 수가 있는데, 주로 이제 이슬람 문화를 가진 국가들이고, 그 중아시아 있는 국가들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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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키르기스탄이라고 하면
지금,
네.
키르기스 민족의 땅, 우즈베키스탄이라고 하면 우즈벡 민족의 땅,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그렇군요. 지금 촬영 중인 성서 공동체 FM과도 인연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곳에 오셨을 텐데 감회가 남다를 것 같거든요.
예, 제가 2012년도에 방송에 잠깐 인터뷰 방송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벌써 한 10년 지났네요. 10년 지났고, 또 그 방송 이후에 그 당시 프로그램에 남성 인문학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에 좀 뭐 특이한 남자들 몇 명을 모아서 요즘에 뭐 어떤 프로그램처럼 왜 남자로서, 대구의 남자로서 어떤 가치관, 또 어떤 활동, 어떤 것을 하며 살아야 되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 건물이 아니고 저쪽 있는 건물에서 했었고요. 오늘도 그쪽인 줄 알고 가다가 다시 돌려서 여기로 왔습니다. 10년 만이네요.
음, 저 키르기스스탄 사실 좀 어렵거든요.
네.
좀 줄여서 말할 수 있는 방법이 사전에 아까 키르키즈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게 말해도 괜찮은 거겠죠?
네, 그렇게 하는 게 편한 것 같아요.
네.
저도 처음에 활동할 때 연습을 많이 했어요.
어디에서 일하냐고 할 때 키르기스탄이라고 하는데 이게 처음에 말이 잘 안 붙어가지고 그냥 키르기즈라고 표현하시면 좀 쉽게 붙을 수 있을 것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럼 그 나라 국민들도 키르키즈라고 표현을 하나요?
같아요. <laughs> 예, 그렇게 표현해요.
아, 그러시구나.
네, 키르기즈라는 말 많이 쓰고 있고요.
네. 네.
네, 스탄이라는 말은 이제 보편적으로 쓰는데, 그보다는 이제 자기들만의 민족의 고유 명사는 키르기즈가 맞는 것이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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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아, 오늘 또 하나 배웠습니다. 키르키즈 스탄 뭐 이게 아니고 그냥 <laughs> 키르키즈 이렇게 이야기하면 된다고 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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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까 들었는데 이제 곧 키르키즈로 가신다고 들었는데, 네.
네. 네.
언제 들어오셨습니까?
저는 이제 농사 짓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농한기예요.
네. 네.
수확을 끝내고 이제 내년 올해 농사를 하기 위해서 잠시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들어왔고요.
아.
12월 말에 들어와서 한 달 체류를 합니다. 마침 또 이번에 설이 1월 중순에 있어서 설 세고 갈 예정입니다.
아, 마침 들어오셨다가 이제 가족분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고 이제 가시면 되는데 <laughs> 굳이 어디 들리셨다가 <laughs> 여기 출연 약속을 받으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laughs>
거기가 어디죠?
예, 저는 이제 박칼이라고 하는 아이디로 호칭을 하고 있는데 지금 대경 지역 운영위원장으로 지금 활동하고 계시다고 하시대요.
네, 네, 네. 위원장, 네,
우리 박병석 동지의 감동꽃 하원에 커피 마시러 갔다가 꼬임에 꼬여서 몇 번을 이제 거부했습니다만 이제 꼭 해야 된다고 해서 오늘 출국하게 오게 됐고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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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제가 이렇게 발을 뺀 이유는 제 이야기가 그래 거리가 되지 않는다 생각을 했고, 또 우리 박칼님은 거리가 된다고 해서 그래서 그러면 우리 운영위원장님이 하시는 대로 뜻에 따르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기꺼이 또 감사하게 오게 됐습니다.
네, 잘 나오셨습니다. 네, 이렇게 바쁘신 시간 가운데서도 우리 나와주셔가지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아니, 지금 대한민국에도 농촌이 많이 있는데 굳이 키르키즈까지 가서 이제 농업을 하실 계획을 세운 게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예, 그런 질문 많이 듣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이제 키르기스탄에서 농사 짓고 있는 농부인데요. 저는 사실은 그 대구에서 태어나고 또 공부하고 자라고 또 결혼도 하고 또 아이들도 키우고 있는 대구 사람입니다. 고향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일들도 하고 또 앞으로 고향을 위해서도 지내고 싶은데 어느 날 문득 그 넓은 땅에 가서 또 뭔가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런 DNA가 저한테 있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키르기스탄이라는 대륙에 가서 농사를 하게 됐는데 제가 처음 키르기스탄을 만나게 된 것은 2007년도였습니다. 제가 국회에서 잠깐 그 비서관 역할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역할이 그 한국의 국회랑 그 키르기스탄 국회랑 그 교류하는 일을 맡았었어요.
그 당시는 저는 이제 열린 우리당의 당직자 또 보좌 직원으로서 일을 했는데, 우리나라가 이 중아시아를 이렇게 모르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했었어요. 그래서 참 재미있는 공간이라는 생각을 하고 열심히 이제 공부도 하고, 그 당시에는 이렇게 검색을 해봐도 이렇게 잘 나오지 않는 국가였고, 지금처럼 대사관이 있지도 않고, 그런데도 거기에 한국 분들이 가서 뭔가를 하고 계셨고, 그래서 저도 이제 호기심이 이제 발동을 해서 여러 가지 공부를 했었고요. 특히 가보니까 이제 넓은 땅이 아주 매력적이었고, 여기서 뭔가를 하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그게 2012년 이후에, 저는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정당 활동을 했었는데, 저희 민주당에서 대선에서 패배하고, 야, 이것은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해야 되겠구나. 그때 그래서 저는 키르기스탄이라는 단어가 갑자기 떠올랐고, 앞으로 오랜 시간 동안 일할 수 있는 직업을 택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농부라는 직업을 또 했었어요. 그래서 불현듯 그런 생각을 가지고 키르기스탄에 가게 돼서 농사를 짓게 됐고, 지금까지 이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 비서관 생활을 하실 때 처음 접한 키르기즈를, 예, 계속 생각하고 계시다가, 예, 선거가 끝나고 나서, 예, 그걸 가야 되겠다.
네.
<laughs> 제가 지금 여기 이력을 보니까 대선 끝나고 가셨다고 했는데 그 앞에도 큰 일이 하나 있었더라고요.
네.
2012년 4월 달에 총선에도 출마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총선에 대구 달서병에 그 대구 민주당 후보로 공천을 받고 출마를 했고, 제가 그때 출마를 했던 상대방 후보가 아주 큰 거물이 되어 계시던데요. 조원진 씨라고.
아, 네네네네.
예, 예.
<laughs> 거대 정당을 이끌고 계시죠, 지금.
<laughs> 예.
네, 네.
그래서 그분과 함께 선거를 치렀었고, 제가 낙선을 했었어요. 큰 일은 아니고, 그 당시 저는 이제 2008년부터 대구 민주당의 지역위원장을 맡았었습니다. 그래서 참여정부가 끝나는 시기에 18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 대구 12지역 중에서 딱 두 군데만 저희가 공천을 냈었어요. 참 부끄러운 일이었고, 직전까지 5년 동안 대한민국을 경영했던 여당이었는데, 이 큰 광역시에서 후보가 없어서 출마를 하지 않는 그런 것이 굉장히 좀 부끄럽기도 하고, 또 선배님들께서 이제 안 하시면 뭐 이제 후배들이 또 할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당시 처음으로 이제 지역위원장에 이제 신청을 했었고요. 그 지역위원장을 활동을 하면서 4년간 활동을 하고, 그래서 19대 총선 때 출마를 하게 된 것이었죠.
제가 보기엔 10년 전이면은, 제가 지금 뵈도 되게 상당히 젊으신데, <laughs> 더 젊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당시에 이제 총선을 출마하고 또 지역위원장 활동하시기엔 상당히 어린 나이 아니었나 싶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어린 나이죠.
예.
어린 나이. 그 당시 뭐 저 결혼도 하기 전이었고 미혼이었고,
아,
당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별칭들이 있는데, 19대 총선 때는 민주당 후보들 중에서 아주 젊은 후보, 뭐 공천을 받은 후보 중에 가장 최연소 후보, 뭐 그런 닉네임도 있었어요. 근데 그것은 뭐 큰 자랑거리는 아니고 어차피 선거는 제가 졌어요. 졌고, 2등을 했습니다. 2등을 해서 패배는 했지만 사실은 3등도 없어요.
네.
2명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훌륭한 성적을 거두셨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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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네.
훌륭한 성적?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젊은 나이에 정치권에 들어가서 또 출마까지 하셨으면은 계속 직업 정치인으로 남지 않고 모든 걸 다 접고 키르기즈로 가셨네요.
<laughs> 예.
네.
네. 그것은 저는 이제 첫 출마 사실은 그 기초의원부터 했었습니다. 그때가 만 31세였던 것 같고요. 그때는 열린우리당 그 공천을 받았고, 기호 1번이었어요. 또 여당이었고. 그 당시는 잘 아시겠지만, 노무현 대통령이 국가를 경영하고 계셨고, 또 열린우리당이 아주 절대 다수 의석을 가진 정당이었고, 근데 이제 지방의 모든 권력들이 이제 야당들이 가지고 있는 상태여서 많은 당원들이 그러면 우리도 출마하자, 우리도 선거에 참여하자라고 하는 그런 바람들이 있었고요. 그래서 저도 많은 경력이 있거나 또 공직자로서의 자격을 갖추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출마를 강행했던 것 같고, 그 당시에는 진짜 많은 당원들이 그것을 실천의 과제로 이제 출마를 했었죠. 대구에도 마찬가지였고. 그렇지만 이제 그 당시 그 선거 캠페인에 박근혜 씨가 이렇게 면도칼 이런 시절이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역에서도 좋게 보고 있다가 그런 이제 이벤트가 생기니까 전국 선거가 그냥 하나로 휩쓸려 가는 상황이었고, 낙선했죠. 저도 3인 선거구 출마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는 그것도 녹록하게 해주지 않는 환경이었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첫 선거에서 패배를 하고 국회에서 이제 일할 수 있는 자리를 주셔가지고 국회에서 일을 하게 됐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참여정부가 끝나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를 경영했던 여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대구 경북에서는 이 야당의 시절로 야당의 역할을 하려고 하는 준비가 좀 덜 되어 있고 그런 것들이 좀 안타깝기도 하고 또 그때는 뭐 제가 젊거나 어리거나 그런 걸 떠나서 우리 선배들이 잘했던 부분도 있고 못한 부분도 있지만 이제는 이제 후배들이 또 그 역할을 맡아야 되지 않았나. 그래서 이제 뭐 자신 있게 이제 지역위원장에도 신청을 하고 또 봉사 지역을 위해서 또 활동을 했었던 것이죠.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계속 그 대구에서 정치인으로 직업 정치인으로 활동을 하면 또 거기에 맞는 경륜도 쌓아가고 또 중앙정치로 나가거나 아니면 또 대구 정치를 또 좀 더 말랑말랑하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도 많았습니다만 또 하나는 그 뭔가 이렇게 공직 후보자로서 그 시민들한테 나설 때는 뭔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청사진도 있어야 되는 것이고, 누구를 반대하기 위해서 정치를 선택하기도 하지만 또 저는 이런 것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것을 자신 있게 또 말할 수 있는 것도 좀 더 갖춰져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뭐 좀 응축되어 가지고 저만의 키워드인 키르기스탄 농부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 정치 이야기는 잠시 뒤로 미루고 키르키즈에 대한 궁금증부터 좀 더 풀겠습니다.
네.